아까 중간에 얘기 중에 좀 인상적이었던 게 은하수의 기원이 뭐 헤라에 뿌려진 젖에서 나왔다고 해서 혹시 그림으로 남아있는 게 있을까요?
굉장히 많죠. 대표적으로 두 작품 정도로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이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그림에 등장하는 사람은 누구입니다. 라고 일종의 이름표를 붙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콘이 여기서.
이콘. 네, 이콘이라고도 하고 아이콘이라고도 하죠. 네.
오늘 조사를 많이 해오셨어요.
<laughs>
어원 이런 걸 되게 좀 좋아합니다.
원래 알던 거예요?
네. 아니 뭐 이콘이라고 하니까 도상 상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제가 전에도 병재 씨랑 같이 방송을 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이 사람이 이걸 왜 알지? 약간 이런 느낌? <laughs>
확실히 지금 받는 대접보다 더 좋은 대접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네.
여러 가지 면에서.
네, 아무튼 그래서 저런 상징물들을 통해서 제우스와 헤라가 지금 이야기의 주인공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두 작품 모두 아이가 젖을 빨고 있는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있잖아요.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두 그림의 큰 차이점이 있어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신화의 내용을 잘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차이점을 찾을 수 있어요.
틴토레토의 그림에서 헤라는 굉장히 놀라고 이렇게 당황스러워하는데 루벤스의 그림에서는 본인의 의지도 있는 것처럼 보이는.
적극적으로
정답.
와. 오.
그러니까 이걸 왜 알지 싶은 거예요.
그렇네. 말씀 듣고 보니까 그렇네요.
그렇죠. 우리가 분명 조금 전에 설생 강의를 들었을 때는 헤라가 헤라클레스에게 젖을 먹이는 것에 대해서 동의한 적도 없고 그 상황 자체를 굉장히 기분 나빠했어요.
맞아.
그래서 틴토레토의 작품을 보시면 이 신화의 내용을 정석대로 그림으로 그리고 있어요. 화면 뒤쪽 편에 보시면 침대가 놓여져 있죠. 조금 전까지 헤라가 저 침대에 누워서 잠이 들어 있었다라는 뜻이고요. 너무 세게 빠니까 헤라가 지금 깜짝 놀라서 벌떡 일어나는 장면이에요. 지금 오른손으로 침대를 딛고 깜짝 놀라서 마치 아야 하면서 일어나는 느낌처럼 보여지잖아요. 그리고 제우스가 지금 하늘 위에서 몰래 날아와서 젖을 먹이다가 놀래서 지금 도망치려고 하는 느낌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정말 정석대로 신화의 내용을 그대로 그림으로 그려둔 반면 루벤스의 그림을 확대해서 보시면 이상해요.
맞아요.
오히려 헤라가 헤라클레스를 품에 안고 있고요. 자신의 손으로 젖을 짜서 지금 헤라클레스를 먹이고 있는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있어요. 신화의 내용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이건 신화의 내용과 다르다. 루벤스가 우리 설생 강의를 듣지 못해서 신화 내용을 정확하게 알지 못해 이런 식으로 그린 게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루벤스는 인문학자였어요.
근데 이런 사람이 신화의 내용을 잘못 알 리가
없죠.
없죠.
없잖아요. 그렇다면 이건 의도적으로 다르게 그렸다라는 거예요. 사연이 있어요. 당시 루벤스가 그림을 그리기 얼마 전에 자기보다 37살이나 어린 헬레나 푸르망이라고 하는 여자와 결혼을 하게 돼요. 심지어 금슬도 굉장히 좋았대요.
음.
그때 당시에 5명이나 되는 아이를 낳았을 정도로 사이도 돈독했었는데 이 그림을 그렸을 때즈음 아이가 태어나고 실제 내 아들이 헤라클레스처럼 건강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루벤스가 이 그림을 그렸던 것이 아닐까라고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렇게 보니까 신화학자로서 저 그림을 다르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네네.
어떤 점에서 그러냐면 이제 신화적으로만 따지면 틴토레토의 그림은 그 장면을 그대로 사진처럼 묘사했다면 이쪽 그림은 헤라가 헤라클레스를 미워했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친한 사이가 될 것이다. 이미 끌어다 넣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스포가 돼 있는. 그렇게 돼요?
아, 궁금하죠, 궁금하죠.
실제로 그렇게
네.
어?
그래서 고정을 해야 되나요?
아.
또 다른 얘기가 더 있나 보네요. 음.
그 얘기 하지 말아야겠죠?
모르죠.
<laughs> 아니, 근데 교수님, 제우스는 왜 하필이면 헤라의 젖을 먹어야
예.
여자한테.
그렇죠.
됐을까요?
그 헤라가 제일 싫어할 걸 알면서 저는 이제 그 시즌 1에서도 그랬지만 제우스의 <laughs> 충실한 변호사로서 <laughs> 제우스에 다 깊은 뜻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음.
1차적으로는 생각할 수 있는 게 제우스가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막강한 기간테스들과의 싸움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싸움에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가세해야만 승리를 거둘 수 있고 그러면 이 아이가 강력해져야 되기 때문에 신들의 젖을 먹이면 얘가 비록 인간으로 태어났지만 신과 같은 힘과 능력과 그런 권능을 가지지 않을까.
음.
이런 점에서 이제 여신을 택했을 건데 왜 해필 헤라냐? 굳이 헤라를 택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쵸.
자기 말 잘 듣고 자기에게 호의적일 수 있는 다른 여신들이 있거든요.
음.
그 중에서 젖을 먹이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한 거잖아요. 그럴 때 왜 그랬을까? 제우스 이거 정말 심보가 못 됐다라든가 와 이거 진짜 악질이다. 이렇게 해석하면은 저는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제우스는 분명히 깊은 뜻이 있어서 했을 것이다라고 생각한다면 누군가의 젖을 먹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자식이라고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너는 헤라의 젖을 먹은 아이다.
너의 진정한 어머니는 헤라일 수 있다. 그래서 그 이름도 헤라클레스가 된 거죠. 그건 헤라에게 정말 그 이름 그대로 헤라에게 영광을 주기 위해서 이 아이, 그 신들이 기간테스들과 싸워서 권력을 확고히 할 수 있는 마지막 화용점정을 찍을 그 아이의 이름에게 헤라의 이름을 주자. 이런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려면 헤라의 젖을 먹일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방송 활동 한 10년 조금 넘게 이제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전 얘기 많이 한 거는 처음. 이렇게 카메라 많은 데서 한 72번 정도 나왔거든요. 되게 의미가 있는 또 일이었네요.
근데 아니 다 좋은데 제우스가 이렇게까지 할 때 좀 뭔가 직언을 해주는 옆에 신들이나 뭐 그런 존재는 없었던 건가요?
알크메네에게 접근한다는 사실을 안 신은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헤르메스.
아, 헤르메스.
헤르메스는 제우스의 자식이기도 하고 비서실장이잖아요.
헤르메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기의 모든 것 비밀 없고.
맨날. 맞아. 네.
근데 문제는 아버지 이러면 되겠습니까가 아니라 아버지가 암피트리온으로 변장하셨으니 저는 소시아로 변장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헤르메스가 망을 봐요. 소시아로 변장해서 그 컴컴한 밤에 그 집 앞에서 이렇게 망을 보고 있었어요. 암피트리온이 가기 전에 소시아한테 야, 너 가서 내가 온다는 소식을 먼저 전해라. 소시아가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막 달려왔거든요.
어떻게?
근데 저기 보니까 누가 서 있어요.
어머.
그러니까 아유, 저놈이 누구지?
어머.
요즘 불한당들이 많다는데 나 이거 저 깡패 아니야?
어머, 어머.
막 이러고 있는데 너 누구야? 그러는 거야. 나는 암피트리온의 시종 소시아인데요. 그러니까 야 인마, 내가 소시아야.
어이구, 어떻게?
아.
아니 진짜 나 소시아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자기랑 똑같이 생긴 거야.
어머.
어머, 어떡해.
당신 누구예요? 그러니까 내가 소시아라니까. 넌 누구야? 저 소시아인데.
어머.
그러니까 헤르메스가 소시아 목을 잡고 막 비틀어요. 그리고서 때리면서 너 이름이 뭐라고? 그러니까 아직도 소시아야? 그러면서 또 때려요.
아.
<laughs> 그러니까 저 소시아 아닌 것 같아요.
아이고.
어머, 어머.
<laughs> 그치, 너 소시아 아니지? 저리 가. 그랬더니 이제 가면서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불멸의 신이시여. 제가 분명히 소시아인데 저는 저를 어디서 잃어버린 겁니까?
기가 막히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헤르메스는 충실하게 그런 일을 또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죠.
그 안에서 막 3일 동안 사랑할 때 집 밖에서 생긴 일이네.
네, 집 밖에서 3일 동안 지키고 있었어요.
아, 충신이네요, 아주.
와.
네.
오늘 들은 헤라클레스의 신화가 너무 재밌는 요소들이 많아서 그림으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그림도 굉장히 많고요. 조각도 굉장히 많고 모든 예술가들이 다 사랑한 소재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로마 나보나 광장 근처에 가시면 알템프스라는 궁전이 있거든요. 그곳에 가시면 벽면에 헤라클레스의 12가업이 저게 조각으로 새겨져 있어요. 가로로 길게 펼쳐져 있는데 이게 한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파노라마처럼 여러 사건, 여러 시간대의 이야기들을 쭉 펼쳐놓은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런 식의 작품들을 프리즈 형태라고 이야기를 해요. 프리즈.
프리즈.
프리즈는 보통은 신전이나 개선문 상단을 장식하는 용도로 많이 써요.
아.
그런데 헤라클레스의 12가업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프리즈 같은 경우에는 재미난 곳에도 많이 장식이 되거든요. 그게 바로 석관이에요.
석관.
석관. 그러니까 석관 측면을 프리즈 형태로 헤라클레스 이야기로 도배를 하는 거죠.
오. 아.
왜 그런 식으로 석관에 헤라클레스 이야기로 도배를 했을까? 그런 장식은 후손들이 보통 해주는 거죠. 그럼 망자를 어떻게 해야 되죠?
추앙?
그렇죠, 추앙. 망자가 잠들어 있는데 그 석관 측면을 헤라클레스로 도배를 했다. 이 말인즉 이곳에 잠들어 있는 사람의 인생이 헤라클레스처럼 용맹하고 영웅과도 같은 삶을 살았던 사람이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교수님, 근데 헤라클레스가 12가업을 달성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뭔가 미션을 수행했다라는 것보다 좀 더 큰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석될 수 있을까요?
예. 예. 일단 우리가 12과업을 감행했다고 하는데 그중에 6개는 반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그 다음엔 좀 멀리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크레타도 갔다가 트라키아로 갔다가 지금 이제 추정하기는 저쪽 스페인 쪽까지 가거든요. 그러니까 헤라클레스의 행동 반경이 넓어지는 거죠, 지리적으로. 헤라클레스의 12과업은 그래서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 그리스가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신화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아.
그때 그리스인들이 식민지를 개척했던 지역들을 이렇게 찍어보면 대체로 헤라클레스의 행로랑 비슷해요.
아.
그런 점에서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교육적인 메시지가 있지만 동시에 그리스인들의 역사를 담아낸 것이다. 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아.